우리는 계속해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난달에 요한복음을 1장부터 7장까지 우리가 나눠보았을 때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요한복음에는 몇 가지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고 또 예수님이 나는 누구다라고 소개하는 몇 가지의 자기 소개가 있다고 했는데 기억이 나십니까? 그렇죠. 예, 날로 날로 새로워서 늘 감사드려요. <laughs> 요한복음에 보면요, 이제 그 기억하시면 되게 좋아요. 요한복음에는 딱 7가지의 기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의 또 독특한 특징은 예수님이 친히 나는 누구다. 그래서 나는 나는 포도나무다. 뭐 예를 들어 뭐 나는 뭐 빛이다. 뭐 이렇게 해서 7 I am 7가지의 내가 누군지를 이렇게 소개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7가지의 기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 본문 말씀은 그 7개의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7개의 기적 중에 여섯 번째 기적은 누구냐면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게 하는, 예, 가서 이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그 실로암 하면 우리가 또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어두운 밤에, 예, 그 어둡고 캄캄한 밤에 정말 새벽이 찾아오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부터 보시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누구를 봤냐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았습니다. 아마 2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그 맹인된 사람에게 시선이 고정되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맹인된 그 사람, 근데 그 맹인됨이 굉장히 오래됨을 예수님께서 안타깝게 이렇게 그의 예수님의 시선이 머물러 있다 보니까 제자들이 묻는 거예요. 예수님, 이 사람들은 날 때부터 맹인인데 그러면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벌을 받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우리도 인생을 이렇게 살다 보면 날 때부터 내가 맹인은 아니더라도 날 때부터 내가 가지고 있던 그런 아픔과 상처와 그러한 뭐 질병이든 그러한 아픔들이 여러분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예, 그것이 무엇이 됐든 우리가 이 시간 한번 1절 말씀을 내 삶으로 한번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문장을 한번 여러분들이 완성해 보시길 바래요. 날 때부터 땡땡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 땡땡에다가 자신의 상황을 한번 넣어 보십시오. 예, 시작. 나는 날 때부터 사람이다. <laughs> 예, 날 때부터 가난의 상처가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날 때부터 그냥 그 환경적인 그러한 어려움과 상처를 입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날 때부터 질병을 갖고 태어난 사람, 날 때부터 부모의 문제와 어려움을 갖고 겪은 사람, 날 때부터 형제의 갈등으로 지금까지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 날 때부터 외모적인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 우리 모두에게는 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난 그런 아픔과 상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의 그 날 때부터 상처되고 아팠던 모습들을 바라보신다면 여러분, 우리가 3절 문장, 3절 말씀까지 우리가 완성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우리 그에게서, 거기부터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날 때부터 이런 것들, 그러니까 내가 나의 선택과 나의 실수에 의한 상처와 아픔도 우리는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우리는 날 때부터 나는 흙수저야, 날 때부터 난 이러한 아픔과 어려움이 있어, 나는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냥 이것은 하늘로부터 받은 저주야 라고 하는 이 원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의 실수로, 한순간의 실수로 자녀가 몸이 아프다면 그 부모는 평생 그 자녀를 미안해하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경우는 봤어요. 혹은 본인의 어떠한 하나의 또 실수와 잘못에 의해서 그러한 경우도 있지요. 우리 민재가 이제 아장아장 걸어 다닐 때, 우리 민재가 지금 이제 9살이어서 지금은 그런 모습을 보기가 어렵지만 옛날에 사진을 보면 정말 머리와 몸과 다리가 1대1대1 비율을 거의 유지를 했습니다. 예, 보통 머리의 크기를 몸을 이렇게 하나 하나 둘 붙여서 뭐 7등신이다 8등신이다 그래서 다리가 길다 뭐 그런 말이 있지만, 우리 민재는 정말 큰 머리를 <laughs> 보유하고 있던 아이였다 보니까 걸음걸이가 되게 늦었어요.
예, 띠뚱 띠뚱 맨날 띠뚱 띠뚱거리고, 민재는 참고로 기지를 못했습니다. 기지 못하고 바로 걸은 케이스예요. 예, 왜냐면 균형이 안 잡혀가지고 못 기다가 이제 바로 걸은 케이스인데, 우리 민재가 이제 아장아장 걷기를 시작할 때 하루는 엄마가 저쪽에 있고 엄마가 이제 다른 차를 타고 오고, 민재가 민재야! 민재가 아 가다가 예, 무게 중심을 이기지 못하고 주차장에 보면 이렇게 그 주차 이렇게 하다가 스탑 하는 거 있잖아요. 넘어가지 못하게 거기에 다리를 탕 걸리고 넘어졌는데 세상에 벽돌 이렇게 그 벽 이렇게 주차장에 벽돌 이렇게 모서리에 이마를 이렇게 땅 찍힌 거예요. 이게 땅 찍혀서 이 정도 한 3cm 정도가 이렇게 찢어지면 막 뼈까지 다 보이는 거예요. 아, 해가지고 또 그 귀여운 아이를 들고 병원에 또 가가지고 또 막 소독을 하고 꼬매고 했거든요. 넘어지면 한순간이었어요. 근데 그 엄마는 그 책임감을 나 때문에 그런다. 내가 빨리 갔었어야 되는데 내가 기다려서 그런다. 아니 사실 엄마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어요. 민재야! 이게 뭐 잘못입니까? 자기가 오다가 넘어졌는데 내 눈앞에서 벌어진 그 상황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나의 책임을 우리가 막 생각하고 있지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은 그걸 누구를 원망합니까? 누구를 원망할 대상도 아니지만 평생을 원망하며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그거는 부모의 죄도 아니고 그 사람의 죄도 아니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요, 모든 원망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이 됩니다. 다시 한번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사는 사람은요, 모든 원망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이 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면 나는 평생 원망할 대상도 없지만 평생 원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비굴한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지만, 그런 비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지만, 우리가 그 사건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요, 그것이 부모의 원망도 아니라 그냥 나의 실수의 원망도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영광의 일로 우리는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 말씀 바로 이 1, 2, 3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는 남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 제자들은요, 맹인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해요? 그 맹인을 보고 질문해요. 그 질문은 뭡니까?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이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세요? 그건 누구의 죄도 아니라 그래요. 제자들의 눈에는 이 사람이 당하고 있는 당면한 그 어려움이 그냥 죄의 결과라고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분명히 이 사람이 죄를 졌으니까 이 죄인을 정죄하는 거예요. 저 밑에 배경에 깔려 있어요. 그냥 하나님의 영광의 사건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사람의 죄이든지 부모님의 죄이든지 제자들의 눈에는 한낱 그냥 그 맹인이 죄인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죄의 결과겠지. 근데 예수님의 시선은 달랐어요. 이것은 누구의 죄가, 그러니까 사람들을 비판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다. 여러분, 우리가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우고 이뤄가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가져야 할 우리의 자세와 우리의 시선은요, 사람들을 판단하고 사람들을 평가하는 것을 주의해야 됩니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의 시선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불행은 하나님 영광의 기회가 됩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인간의 불행은 하나님 영광의 기회가 된다. 시작. 인간의 불행은 하나님 영광의 기회가 된다. 예, 우리에게 있어서 누구를 이렇게 뭐 원망하거나 누구를 이렇게 뭐 탓하거나 할 수 없는 그러한 모든 환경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왜 그 불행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가? 첫 번째, 여러분, 불행이 나를 하나님께 이끌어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맹인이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아니었다면 예수님을 만났을까요? 안 만났을까요? 네? 만났을까요? 안 만났을까요? 하나, 둘, 셋. 네? 왜 이렇게 부정적이세요? 만날 수도 있죠. 눈을 감아야만 주님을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우리의 삶을 가만히 이렇게 돌아보면요, 나에게 정말 내가 맹인된 것 같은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항상 보십시오. 가장 절박하고 정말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우리가 발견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이러한 상처와 이러한 아픔과 이러한 사건들이 나에게 너무너무 큰 사건, 너무너무 큰 충격일 수 있어요. 너무너무 큰 아픔일 수도 있고요. 아픈 기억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나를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추진력이 된다는 사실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우리에게 항상 그 어려운 일이 딱 처해지면 어려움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아하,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때가 되었구나. 그것이 바로 불행을 영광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고 자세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더욱더 주님 곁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왜 불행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가? 불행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누려야 할 그 복에 대한 첫 번째 예수님의 소개하시는 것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지는 것이 그게 복의 원천이고 그게 복의 첫 번째 첫 걸음, 첫 계단이라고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갈급한 심령이 됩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잃어버리고 나의 모든 계획이 무너지고 또 나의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비로소 우리는 갈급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갈급함은요, 결국 하나님의 능력으로 결론을 맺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불행은 나를 죽이는 도구가 아니라 불행은 나를 살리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줄 믿습니다. 모세의 출애굽 사건을 한번 보십시오. 예, 모세가 가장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던 때가 언제입니까? 예, 모세는 가만히 있었어요. 하나님이 미션을 주셔가지고 모세가 간절히 기도, 아니요, 사실 간절히 반항하죠. 나 못 가요, 못 가요. 야, 가서 바로 앞에 가서 나 못 가요. 내가 무슨, 야, 가서 바로 앞에 나 말도 못해요. 힘도 없어요. 능력도 없어요. 사람들 다 못 따라. 계속 그래요. 반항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보내신 분의 능력을 따라 출애굽하지요. 출애굽한 다음에 모세가 가장 간절히 기도했을 때가 언제입니까? 백성들이 원망했을 때예요. 예, 앞에는 바다가 있고 뒤에는 우리를 죽일 적군들이 있는데 백성들이 제일 힘든 건 그 아마 적군이 우리를 침투하고 앞에 바다가 있는 것보다 이것들이 나를 욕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막 목소리를 높이면서 계속 비방하고 막 뭐 물이 없다 막 그러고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는 셈이냐, 고기를 달라 막 원망했을 때 모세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나아갔어요. 결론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호와께서 행하실 일들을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불행이 영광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은요, 그 불행 속에서 어떻게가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기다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너무 막 당황하지 마십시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그 불행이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지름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고 외치는 그런 영역 안에서는 항상 환난을 환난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환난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매듭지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환난이, 불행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사람 세 번째 특징은 불행 사건이 나를 더욱더 낮아지고 겸손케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면 그 사람은 겸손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마 겸손하는 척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예, 이렇게 저변에 나는 죄인입니다의 고백이 절대 나오지 않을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같이. 여러분, 인생이 내가 뜻하고 계획하는 것 외에 그냥 그러한 막 이런저런 사건과 사고들이 막 일어나게 되면요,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더 낮아지고 더 엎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낮아짐이 왜 중요합니까? 내가 낮아져야 그 다른 사람들을 우리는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몸이 아파 본 사람이 몸이 아프다고 말하는 사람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어요. 내가 사기를 당해본 사람이 사기를 당해본 사람의 그런 눈물을 헤아릴 수 있다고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암을 겪으셨어요. 예, 유방암을 이렇게 지금은 뭐 이제 몇 년이 지나서 완치 판명을 받으셨지만 그 전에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많은 성도님들이 저 암에 걸렸습니다. 너무 힘들어하시고 암에 걸려서 너무 힘들어하시고 너무 슬펐대요. 아우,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근데 본인이 암에 딱 걸렸다는 암 선고를 받고 나니까 슬픔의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캄캄하대요. 그 낮아짐을 내가 그 아픔과 상처를 통하지 않으면 어디서 배우겠습니까? 아무리 이야기를 하고 아무리 설명해줘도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생각했을 때 그 불행이라고 하는 그 불행의 사건이 결국 나를 더욱더 낮아지게 만들고 결국 나로 하여금 더욱더 많은 사람을 이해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거 아십니까? 아픔을 함께한 사람들이 진짜 끈끈해집니다. 나는 아파 죽겠는데 공감도 안 해주는 사람들과는 별로 그게 이게 마음이 통하지 않아요. 근데 아무리 그냥 안 친했던 사람도 나와 같은 아픔과 어려움을 함께하면요, 얼마나 하나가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내 삶의 불행을 멈추지 않은지 이제 아시겠지요? 왜 그럽니까? 우리가 더욱더 많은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하라고요. 그러니 내 삶의 불행 사건이 얼마나 주님께 감사한 영광의 사건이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럼 한번 물을게요. 여러분, 내 인생의 불행 사건이 좋은 겁니까? 안 좋은 겁니까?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예. 좋은 것 같긴 한다 하지만 좋다고 말할 수 없는, 예, 이런 것이죠. 예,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의 시선입니다. 행복도 감사가 되고 불행도 감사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러한 나를 쓰러뜨리고 나를 원망하게 만든 그 불행 사건이 하나님의 영광 사건으로 딱 보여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진짜 무시무시한 사람이 됩니다. 어느 누가 그를 다 쥐을 수 있겠습니까? 어떠한 아픔과 어려움이 그에게 그를 이렇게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깨달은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을 보시면요. 빌립보서 4장 12절, 13절도 같이 띄워주세요. 자, 보십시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자, 나는 비천에도 처해봤고 풍부에도 처해봤대요. 그래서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함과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뭐를 배웠대요? 일체의 비결을 배웠대요. 내가 가난해도 보고 그리고 또 내가 배불러도 봤더니 내가 결국 얻은 것은 이곳에서도 저곳에서도 내가 자족하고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대요. 그 비결을 배운 사람의 고백은 이러합니다. 13절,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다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지 않으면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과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내가 이겨낼 수 있는 트라우마와 극복할 수 없는 트라우마가 나에게 있을 수 있겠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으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불행 사건을 용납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그리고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실 때 여러분 불행을 불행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그 불행 사건을 축복과 영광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더 이상 불행 속에 매여서 우리가 누구를 비난하거나 비방하거나 원망하는 그러한 인생의 주인공이 아니라 그 불행 사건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바라보고 정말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내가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밀을 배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내가 이 세상의 어려움, 내가 무엇인가를 한탄하고 내가 원망하고 내가 이렇게 누군가를 이렇게 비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그러한 불행의 사건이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사건으로 바꾸어질 수 있는 눈을 뜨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시선이 머물렀던 곳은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될까, 어떻게 하면 나보다 더 훌륭하고 뛰어나고 멋진 사람을 발견할까가 아니라 정말 주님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그 상황, 그 사람에게 주님의 시선이 머물렀습니다. 제자들은 그를 보며 죄인이라는 평가를 내리지만 하나님은 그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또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내 삶의 모든 불행의 사건이 하나님의 영광의 사건으로 뒤집어질 수 있는 그런 역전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우리가 향하고 쫓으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내 입에서 나오는 불평 불만과 그 원망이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감사와 기쁨과 하나님을 향한 그 찬양으로 바뀌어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